선배에게 제 아이디어를 살짝 이야기해준 적이 있었어요. 어느 날 오더니 "야, 요즘 반응 장난 아니야. 고마워. 고마워. 내가 다 했는데 내 데이터 내 방법 다 가져가 놓고 제 아이디어라고 말했더니 뻔뻔하게 이미 파일 올렸고 보고만 남았다고 하더군요. 예. 당당하네. 이 연구 제가 다 설계하고 실험했습니다. 사람들 앞에서 보고할 때까지 저는 아무런 액션도 취할 수가 없었어요. 본인 아이디어처럼 보고를 하는데 모두들 감탄하며 박수를 치더라고요. 90% 내 머릿속에서 나온 내 아이디어인데 왜 당신 입에선 내 이름이 안 나오는데? 억울한 마음을 누르며 소주로 나를 달래었습니다. 한 달 후.
그 실험 방법 있잖아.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줘. 내가 다 해볼게.
또 빨대 꽂겠다는 거네. 어라. 이번엔 못 참겠더군요. 선배, 이번 건 제 연구니까 더 이상 공유 못하겠습니다. 선배 안색이 싹 변하더군요. 선배에게 잘 보이면 득도 있지만 아이디어 빼앗기는 거는 더는 못 참겠다는 저의 다짐은 굳건했습니다. 앞으로 선배와는 냉랭한 사이가 되겠지만 지금 선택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착한 척 다 퍼주다 보면 결국 나만 손해입니다. 거절은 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아이디어를 빼앗겼을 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증거 연구노트 파일 메일부터 확보가 제일 중요합니다. 기관 내부 절차 확인과 필요시 외부 법적 대응 방법도 고려하셔야 하고요. 특허 저작권 부정경쟁방지법을 상황에 따라 활용을 해두셔야 합니다.